안녕하세요. 잡학다식 채널입니다. 오늘은 조선왕조 정사, 조카의 왕위를 찬탈한 수양대군, 출세의 화신 한명회라는 제목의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세종의 뒤를 이은 문종은 효성이 지극했으며 동기간의 우애도 깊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왕위에 오른 뒤 병을 앓다가 39살의 젊은 나이로 죽고 말았습니다. 그 뒤를 이어 12살의 어린 아들이 조선 제6대 단종으로 왕위에 올랐습니다. 단종은 1448년 세종 30년에 세손으로 봉해져 정인지에게 글을 배웠습니다. 세종은 어린 손자의 앞날이 걱정되어 성삼문, 신숙주 등 집현전 학사들에게 친히 부탁을 했습니다. 세손은 지혜가 총명하고 임금의 자질과 인품을 갖추고 있소. 내가 그대들에게 친히 당부하니 후일에 꼭 보호해 주기를 바라오. 세종이 어린 손자를 걱정한 이유는 아들 문종의 건강 때문이었습니다. 특히 세종은 아들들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중에 수양대군은 야심이 커서 세손에게는 호랑이 같은 존재였습니다. 아버지인 문종도 자신의 죽음을 인지하고 김종서와 성삼문 등 집현전 학사들을 불러 유언으로 자신의 아들을 부탁했습니다. 경들은 내가 믿고 의지하는 분들이요. 내가 얼마 살지 못할 것 같으니 앞으로 세자를 잘 보호해 주기를 바라오. 세자에게도 집현전 학사들을 스승으로 여기고 받들 것을 당부했습니다. 수양대군은 병서를 읽고 예를 익혔으며 자신의 집에 사병까지 길렀습니다. 수양대군은 권남과 친했는데 그를 통해 한명회를 소개받았습니다. 결국 1452년 2월 문종이 죽고 단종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영의정 황보인, 좌의정 김종서 등이 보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수양대군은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한명회는 모사꾼으로 7달 만에 태어나 칠삭동이로 불렸습니다. 그는 수양대군이 정권을 잡은 계기가 되는 계유정난의 설계자입니다. 또한 한명회는 계유정난의 성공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는 이후 세조, 예종, 성종까지 3명의 왕을 섬기며 높은 관직을 두루 거치며 권력을 휘두르는 출세의 화신이 되었습니다. 이 밖에 수양대군은 홍달손, 홍윤성, 양정 등 30여 명의 장사들까지 부하로 거느리고 있었습니다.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던 수양대군은 1453년 10월 김종서의 집을 기습하여 간계를 꾸며 홍달손이 철퇴로 김종서를 죽이고 승규, 승백 두 아들과 온 가족을 몰살하였습니다. 그런 다음 대궐로 들어가 단종에게 아뢰었습니다. 김종서 일당이 역모를 저질렀습니다. 시간이 촉박해 사전에 아랠 겨를이 없었습니다. 단종은 겁에 질려 숙부께서 알아서 잘 처리해 주시오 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곧바로 수양대군은 거짓 왕명으로 중신들을 대궐로 불러들였습니다. 이때 한명회가 작성한 살생부에 따라 대궐에 입궐하는 황보인, 조극관, 이양 등의 중신들을 차례로 무참히 참살하였습니다. 황보인과 김종서 등 고명대신들은 역적으로 몰려 머리가 저잣거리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반란, 즉 계유정난이 성공하자 수양대군은 정인지를 좌의정, 한확을 우의정에 임명했습니다. 친동생 안평대군은 강화도로 귀양 보냈다가 사약을 내려 죽였습니다. 마침내 1455년 윤6월에 단종이 왕위에서 물러나고 조선의 제7대 임금으로 세조가 등극했습니다. 오늘의 참고도서는 조선왕조 정사야사라는 제목의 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